Thank you for joining us today. We have some exciting updates to share with you.
안녕하세요. 세상소리입니다. 저 한국말 잘합니다. 전 국정원장 조태용이 결국 구속됐습니다. 이걸 단순한 하나의 뉴스로 보면 안 됩니다. 정보기관장이 계엄 논의를 알고도 보고하지 않았다. 특검은 이 지점을 결정적 혐의로 봤습니다. 이상민 구속, 박성제 수사 중 행안 법무 라인이 줄줄이 무너진 가운데 유일하게 총리만 빠져있는 이 기이한 구조. 그리고 이 모든 흐름. 한 지점을 향해 수렴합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재판. 윤 측은 말합니다. 계엄은 불법이 아니다. 나는 관여하지 않았다. 그러나 특검의 수사는 말합니다. 기록이 말하고 있다. 씨씨티비가 증언하고 있다. 보고 누락은 우연이 아니다. 이번 조태용 구속은 윤석열 재판의 판세를 뒤흔드는 가장 강력한 변수입니다. 이제 진짜 질문은 하나입니다. 십이 삼 계엄은 누구의 결정이었는가? 세상소리였습니다.